파라다이스에 대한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네 개월간 공매도 잔고 증감률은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공매도 비중 또한 일 점 이사 퍼센트로 일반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최근 네 개월간 외국인 지분율은 최고 육 점 팔오 퍼센트, 최저 오 점 삼사 퍼센트, 평균 오 점 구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삼 일간 외국인의 평균 지분율은 오 점 육칠 퍼센트로 직전 오 점 사사 퍼센트와 비교하여 크게 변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최근 이십일 일간 외국인의 매수는 십 번 있었고 기관은 오 번의 매수가 있었습니다. 최근 칠 일간에는 외국인의 경우 오 번의 매수, 기관은 일 번의 매수가 있었습니다. 일주일간 기관은 약 백십이억 원을 매도했고 외국인은 약 십사억 원을 매수했습니다. 파라다이스에 대한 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호텔 신규 사업 연이어 중단, 공사비 급등 여파. 서울 장충동 파라다이스 호텔, 호텔 신라, 한옥호텔 등 신규 호텔 사업이 공사비 상승으로 연이어 중단되고 있습니다. 호텔 업계는 위탁 운영 호텔 확대로 수요에 대응하는 전략으로 선회하고 있습니다. 롯데관광개발 호실적 상승으로 흑자 전환 전망. 롯데관광개발은 외국인 관광객 방문 증가로 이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파라다이스와 강원랜드는 드로백 증가에도 불구하고 홀드율 하락으로 영업이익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된다. 파라다이스에 대한 제 생각은 다음과 같습니다. 파라다이스 주식에 대한 좋은 뉴스는 들려오지 않습니다. 또한 최근 공매도 잔고가 유월 이후 증가하는 모습도 주가 하락에 베팅하고 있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주봉을 보면 일월, 삼월 정도에도 일만 이천 원 근처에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일만 이천 원이 저점으로 보입니다. 현재 주가가 일만 이천 원에서 그렇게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한 번쯤 매수해도 괜찮은 가격이란 생각이 듭니다. 단, 외국인 보유율이 육 퍼센트에 근접할 경우에는 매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파라다이스 주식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항상 염두하고 있는 주식할 때의 마음가짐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마음가짐을 갖고 매달 수익을 내시길 바랍니다.